이런 차. 정확히 요 가운데 지점에 씨발 비타오백이 떨어진 거야.
고 전재환 씨의 부고 소식을 알리려. 아, 안 죽었네 쌍기역 비읍.
씨. 맛있겠다. 아, 나는 햄버거가 너무 좋더라. 나이 어렸을 때는 햄버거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나이 먹을수록 햄버거, 아 씨발. 아! 진짜 운도 없고 씨발 빨대도 고장나고 팀운도 없고 빨대 운도 없고. 아, 콜라 노빨대로 먹는 건 좀 그런데. 자, 보면은 치즈랑 치즈.
진짜 볼 때마다 처먹는 모양은 딱 염소 새끼인데 안 처먹는 거 보면 신기하긴 해.
아, 재채기 나올 것 같네. 아, 씨발 나올 거면 나오지. 나오다 말다 나오다 말다 아주 그냥. 근데 우마게임 진짜 내가 지금 내가 유튜브 댓글 가끔씩 보거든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우마게임 대한 거 사람들 내 칭찬 많이 해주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씨발 공범 때 존나 욕먹었다가 우마게임에서 칭찬받으니까 이 맛에 촬영하는구나.
내 고향은 이 우주 속 나의 별들 사이에
야, 그래도 로사야, 난 네가 제일 호감이었다. 네 떨어진 거 보고 빡쳐서 책상 치다 책상 부서졌다고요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진짜 존나 몰입해서 봤네. 아, 근데 진짜 마지막 게임 아쉽다. 내가 마지막 게임 갔으면은 전기고문 당하는 과로사 이거 씨발 그냥 못 참거든요.
내 작품은 내가 방문한 적 없는 세상에서도
전기고문만큼은 진짜 리액션 GOAT급으로 할 수 있는데 맨날 롤하다가 어?
천상의 영주에게 삶과 죽음은 아름답다.
<laughs> 야, 지랄 씨발 어디에서 본 건 있어가지고.
좀 보텐가?
네요. 잡을 방법이 없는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로밍까지. 미드는 이렇게 미드가 밀려버리네. 아, 맞아요 진짜. 나 이게 항상 미드 할 때마다 이러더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도대체 왜 다들 별에게 소원을 비는 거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걸 뺏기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형했습니다.
나이스!
학살 중입니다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한참 불 붙었을 때 너무 조심하는 거지.
씨발 살려줘. 와드 깔아. 어 씨발 씨발 씨발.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나이스! 씨발 이거지! 퍼킹 맨! 야, 이 뒤에서 프리 딜 넣는 아웃솔 절대 못 버티거든요. 어디가? 어디 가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방문한 적 없는 세상에서도
야! 대박! 와, 씨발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맛있네?
전장의
<laughs> 야야야, Q가 안 들어가.
미쳐 날뛰고
빅데스크 왔나 보다, 씨발.
있다고. 아, 정말 거슬려서 미치겠군.
나보는 거였다. 어! 아, 씨발! 아, 영약 잘못 받았다. <laughs> 야! 이게 챔프냐? 아니, 씨발, 이게 챔프야? 아니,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. 그쵸? 반갑 케이틀린?
제압되었습니다. 트리플 킬. 마무리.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
야, 아웃솔 가자! 씨발, 아웃솔 가자. 뭘 비행기 떨구는 과로사야, 미친년아. 말하는 거 봐. 아니, 탱커가 녹는다니까? 야, 탈론이었으면 센 저거 그냥 WQ만 한 진짜 한 6방은 박아야 겨우 잡을 듯?
자, 일단은 제가 2일 전에 있었던, 아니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서 푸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, 얘들아. 자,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네이버 로드뷰, 자, 참조 설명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네이버 로드뷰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, 자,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. 어제 있었던 일이에요. 어제 이제 무슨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조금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최근에 방송 한 3일 정도 못 켰던 게 인터넷이 지금 끊겨가지고 방송을 아예 못 키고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인터넷도 끊긴 김에 알라딘이나 좀 들려봐야겠다. 알라딘에 지금 장사 잘 되고 있나 해서 한번 이제 가게 순찰할 겸 저쪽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집으로 왔단 말이야. 알라딘으로 왔단 말이에요. 여기가 이제 알라딘이야. 우리 가게요. 부천 우리 가게인데 여기 보면은 안에 들어가서 대충 이제 뭐 엄마랑 얘기하고 삼촌 있길래 인사하고 이제 난 여기로 가면 이제 오락실이란 말이야. 그래서 오락실 가기 전에 요 입구에 왔는데 정확히 이쯤에 있었거든요. 요 앞에 있는 차 있지? 요 앞에 있는 차 범퍼 쪽 있죠? 이 파란 거 말고 이런 승용차 있잖아. 이런 차. 정확히 요 가운데 지점에 씨발 비타 500이 떨어진 거야. 비타 500이 떨어진 거예요. 타고 떨어졌어. 근데 범퍼가 그걸 맞고 범퍼에 그 비타 500을 딱 맞고 이게 튕겨가지고 다른 차에 튕긴 다음에 깨졌어요.
안녕하세요. 한아름 병원입니다. 고전재환 씨의 부고 소식을 알리려. 아, 안 죽었네 쌍기역 비읍.
씨발년이 말하는 거 봐라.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닌 게 이게 몇 개월 전에도 요 위에서 얼음이 떨어졌대. 누가 얼음을 던져가지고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위에 요 밑에 있는 차가 범퍼가 개박살이 난 거야. 이게 사람이 맞았으면 죽었겠죠, 얼음이면. 근데 이게 좀 고의성이 짙어지는 게 보면 내가 이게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아파트 여기 위에서 만약에 비타백을 던진다? 던졌는데? 던져가지고 여기까지 떨어진다? 이게 좀 말이 안 될 것 같아. 요 보면은 요 위에도 약간 테라스 마냥 좀 옥상 이런 게 있거든요. 여기에서 누가 지금 고의적으로 자꾸 던지는 것 같은데 저것 때문에 저번에 한번 던져가지고 밑에 사람 맞을 뻔해가지고 경찰 오고 막 그래가지고 경찰이 와가지고 다 뒤져봤는데 위에 CCTV가 없어서 검사가 안 된대. 검사가 안 된대요. 어? 국과수가 뭐야? 국어, 과학, 수학하는 사람이야? 국과수가 뭐예요? 국립과학수사원. 오, 이런 게 있어? 이런 게 있어요? 씨발 지리네. 그래가지고 저번에 경찰이 왔는데 아무 조치가 안 일어나가지고 이번에 여기 서있다가 난 진짜 골로 갈 뻔했어요. 만약 이게 저 여기 거리에서 비타 500이 떨어져서 내 정수리에 꽂혔다? 저는 그냥 그대로 가버리는 거예요. 그대로 뒤지는 거라니까. 그래가지고 이거 범퍼가 찌그러져가지고 그 차 주인이 개빡쳐가지고 전화하고 뭐 경찰 부르고 막 그랬는데 그래도 못 잡았나와. 아무튼 이것 때문에 진짜 좆될 뻔했습니다. 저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이것 때문에 진짜 갈 뻔했어. 가게 위치 옮길 생각 없냐고요? 그 우리 아버지 말로는 여기 가게가 지금 홀이 너무 작으니까 장사할 때 사람들은 오는데 홀이 작아가지고 사람들이 오기 불편하다고 해서 가게를 아마 이전시킨대. 돈은 있냐고요? 우리 아버지 뭐 그냥 파키스탄 가더니 땅 팔고 온다던데요. 그리고 그 파키스탄에서 그 사람 2명 구해온대요. <clears throat> 암살자 고용이라니. 아무튼 저것 때문에 내가 진짜 죽을 뻔했어. 진짜 죽을 뻔했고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야, 솔직히 여기 위에서 비타 500 이런 거 말고도 연필 같은 거랑 볼펜 같은 거 떨궈도 뒤지게 아프거든요. 정수리에 꽂히면은. 그리고 이거 아파트에서 던진다고 하면은 아파트에서는 종이를 던져도 뒤지게 아프단 말이야. 너네 그거 몰라요? 운석 같은 거 떨어질 때? 원래 운석 이 새끼 그냥 족밥인데 떨어지는 가속력에 의해서 그냥 존나 센 새끼가 된 거라니까? 종이는 안 아파요? 아, 그래? 자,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럼 이만 이디스카이가!